자 제가 어 사무관한테 확인을 해보니 자 봉인지를 이렇게 붙여서 어 붙여놓고 사인을 하고 나서 투표를 한대요. 그래서 투표를 할때 끝나고 나면 이제 쪽 이쪽, 이쪽 사인을 하고 자이그 사전투표 관 관내. 반대 투표함이 이제 보관이 되죠 자 보관했어요 근데 이거 나쁜 맘먹고 이걸 떼내 집게로 자 뗐어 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지금 봉인 흔적이 하나도 없습니다 봉인 흔적이 전혀 없어요 전혀 자 여기 뗐어요 떼가지고 자통 이거를 자자 자, 보세요 밑에 통 이걸 갈아 미리 그 투표함 넣는 걸 갖다가 갈아가지고 다시 꽂아 자 꽂아서 요자요파라스티 요거를 이게 뭐 자물쇠라 그래야 되나 이 자물쇠를 자 여기다 여기다 꽂아요 자 조임스럽게 꽂아 자 지금 사람 보이는데 자 살짝 뗄게요 자 요거를 여기가 지금 자, 자, 이렇게 꽂았죠? 자, 이렇게 꽂았어요. 꽂았어요? 자, 여기가 지금 약간 이빨이 안 맞았으면 여기를 갖다가 꽉, 꽉 누르면 이렇게 찝힌단 말이에요. 찝히면 여기는 전혀 어, 상처를 안 입히고 손을 안 대도 요거 하나만 떼고 보세요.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요거 하나만 떼고 자, 여기 갈고 다시 넣어서 자, 자 이렇게 해서 꽉 집으면 끝. 통가리가 통, 통 전체 가리가 되는 거죠. 이런 취약점이 있어요. 그리고 요 잘못새가 여기 흰색이면 봉인지가 붙어 있는 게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검은색이라 이건 안 보여. 이게 음? 지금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면 여기가 반질반질합니다. 봉인지가 붙으면 약간 그 끈적끈적해 본드가 붙으면 끈적끈적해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반질반질 무 것도 없어요. 그색으로 넣는지 어떻게 합니까 이거? 할 수가 없는 데가 없어요 이렇게. 어? 자, 제가 이것을 의문을 제기했더니 그러면은. 부을 때 투표함을 속에 있는 투표지를 부을 때 어떻게 붙느냐 여기 좁아서. 간단합니다. 여기 뚜껑을 크게 만들어. 예? 요걸 크게 만들어서 요걸 떼. 봉인지 떼고, 봉인지 떼고 그냥 들어서 뽑으면 되는 거예요. 간단해요. 어? 이게 간단한 건데 괜히 의심사게 검은색 잘못 색에다가 어? 자, 여기 홈이 들어가서, 자, 홈이 이렇게 들어가서, 봉인지 붙였을 때, 여기는 닿지도 않아. 예? 네? 닿지도 않아요. 이런, 이렇게 취약하게 만든 것이 현실태입니다. 자, 보세요. 자, 왜 이걸 제가 의심하게 되냐 하면, 지금 그 사전투표, 관내 투표를 제가 확인해 보니까, 90%가 조국신당, 더불어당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90%가 나올까 생각해보니, 이 통을 바꾸는 길밖에 없거든. 이 통을. 이 통을 바꿔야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자세히 확인하게 을된 겁니다. 자, 어떤, 앞으로 어떤 결론이 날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취약한 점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